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어디고 가자고 주 이 회 예, 대리운전 중계방송을 진행을 해보자, 해보고자 합니다. 아, 솔직히 평일에는 편집하고 올리고 하는데 좀 무리가 있어서 어, 진행을 많이 할 수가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평일은 한 이틀 정도만 진행을 하고요. 토요일 날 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될 수 있으면 월, 수, 금, 토 이렇게 좀 할 수 있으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금요일은 어, 진행을 하고 토요일 날 뭐 아침 좀 낮 일찍부터 나와서 하기 때문에 편집할 시간이 많이 없어서 어, 그렇긴 한데 그래도 최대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 영상 어, 많이 타든 못 타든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바람 부네요. 이제 추, 비 오고 나니까 어, 내일부터 추워진다는데, 아, 지금부터 이제 추워지는 것 같아요. 오랜만에 내복을 안 입고 나왔더니 춥네요. 아랫도리가. <laughs> 깜빡하고 안 입고 나왔는데. 자, 여기서 어, 아직 대룡 테크노에 그냥 있고요. 어, 콜 나와주면 잡고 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디고 가자고 구독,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돈 많이 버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콜만 한번 볼까요? 능곡동 가는 거, 백현동 가는 거 하나 나왔네요. 자작나무 칠십오 점. 점수가 바뀌었네요. 육십오 점, 칠십오 점. 예? 육십오 점, 칠십오 점 뭐 이러네요. <laughs> 예, 산본동 만 육천 원. 음.
한기원마을 이거 왜 안 잡지? 올라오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기원마을 올라올 것 같은데? 휴먼시아 올라와라. 프리미엄으로 올라와라. 빠졌냐? 아, 빠졌네. <laughs> 콜마너에서 빠졌네요. 아, 그냥 잡을걸. <laughs> 점수, 점수를 조금, 예, 채워보려고 했는데, 아, 콜마너에서 잡아갔어요. 아, 숲속의 포도원에서 콜마너로 빠져버렸네요. 아, 욕심내면. 자, 일곱 시 오십이 분 그냥 콜마너로 잡을걸. 괜히 카카오 업단가로, 아, 카카오로 올라오길 기다렸다 잡는 게 실수였네요. 아, 분당 가는 거 포도원. 아, 아깝다. 아, 그냥 잡을걸. 음, 나쁘지 않은 가격이었는데 삼만 원. 서초동, 서초동, 에, 서초동 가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아, 금액이, 이거는 어디냐? 아, 여기. 음, 빠졌고요. 자, 이제 이십이 분 지났네요. 월요일날 콜 없는데도 이렇게 <laughs> 뭔 생각을 하고 있는지. <laughs> 논현동, 비산동에서 논현동. 여덟 시 되면 뭐 나오겠죠? 예, 인덕원에서도 여덟 시 되면 좀 나오겠죠. 한 타임 놓쳐가지고 일곱 시 반 타임에 놓쳤네요. 일곱 시 사십 분 타임에. 분당 갔으면 딱이었는데. 구월동 힐스테이트가 삼만 오천 원. 강일동 배정됐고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자, 힐스테이트 이거 버스 타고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구월 힐스테이트 도착했습니다. 여기 아시겠지만 단지가 워낙 커서 어, 나가는데 꽤 걸리고, 아, 우리동, 우리동, 아, 자, 영종도 빠졌네요. 사만 원에 사만 삼천 포인트. 아, 나쁘지 않은 가격인데. 일로 가면 석천사거리 나오는 거 아닌가? 마땅한 게 없어요, 길병원 쪽에는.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자, 요거 조금 먼데, 아, 나가서 킥보드 타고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자, 광나루역 앞에 여기 광장 현대 도착했습니다. 아, 주차 공간이 없어서 여기도 빡시네요. 뭐 콜은 없을 줄 알았고, 자, 뭐 오 호선 타고, 오 호선 타면은 어디로 가냐? <laughs>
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 요금은 자동 결제됩니다.
자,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삼 분, 여기 루원시티, 아, 루원시티래. <laughs> 청라 엑슬루 타워 도착했고요. 어, 오늘 세 콜 타고 이렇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루원시티 가는 거 버스 타고 루원시티 가서 집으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뭐 청라 콜 안 나오겠죠. 네. 어, 가는데 루원시티역까지 가는데도 한 이십 분 걸리니까, 어, 그렇게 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요. 어, 여기는 음, 잠실 쪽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삼성역 쪽으로 이동하다가 어, 일 점 팔 킬로미터인가? 그 정도에서 청라 오는 거 떠서 그냥 잡았어요. 어, 삼만 사천 원 조금 뭐 금액은 뭐 나쁘지 않죠? 사만 오천 원 돈 되니까. 뭐 강남에서도 사만 오천 원 정도 주는데 조금 빠지죠. 그래서 요거 그냥 조금 빠지더라도 잡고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고생하셨고 저는 버스 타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분 있다 오네요.